팔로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경민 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어, 오늘 제가 이제 분석할 아이돌은 어, 오늘 촬영 기준으로 어제 컴백한 아이돌이죠. 우리 제이와이피의 효자, 아, 효자가 아닌가? 효녀 아이돌이죠, 그죠? <laughs> 효녀 아이돌 트와이스가 컴백을 했습니다. 와.
난 알코올 건데 취해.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
트와이스는 뭐 워낙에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그룹이고, 우리 지금 팔로잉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골수 팬들이 워낙 많으실 거고요. 저 또한 이제 좋아하는 여그룹인데, 오늘은 제가 이제 그 트와이스 중에서도 우리 좀 특이한 닮은 꼴들이 꽤 있더라고요. 오늘 최초로 또 제가 동물 닮은 꼴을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대본 받고 지금 되게 당황을 했는데, 일단은 우리 트와이스 사나 씨하고 지금 아이즈원의 김민주 씨하고 이렇게 닮은 꼴로 준비가 됐어요. 사실 저도 가끔 구분이 좀 잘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닮은 분들이긴 하고요. 우리 김민주 씨하고 사나 씨 같은 경우는 조금 딱 첫인상 자체는 좀 센 느낌이 사실 있어요. 딱 얼굴을 보면은 뭔가 이렇게 순하고 동글동글한 느낌보다는 좀 이제 강하고 도시적이고 그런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좀 전문직 커리어 우먼의 느낌이랄까요? 그런 느낌들이 좀 있지 않나. 왜 그렇게 보이는지를 제가 분석을 좀 해볼 건데, 사실은 딱 두 분을 보면 신기하게도 얼굴형부터 눈, 코, 그리고 이제 뭐 전체적인 입매의 생김새가 완전 판박이기는 해요. 먼저 얼굴형부터 좀 보면은 여성분 치고는 광대의 크기도 좀 어느 정도 있는 편이죠. 도드라진 광대가 정면에서 봐서도 조금 있는 편이고, 턱 같은 경우도 사실은 좀 길이감도 살짝 있고 너비감도 조금 있는 형태예요. 사실은 이런 형태는 서구에서 조금 선호하는 형태고, 그 도시 여성의 느낌이 확 난다는 거는 좀 시크한 이미지가 확실하게 있다는 거죠. 눈 같은 경우도 사실은 눈끝이 조금 올라갔죠. 코 같은 경우도 약간 직선형의 코고 길이감도 조금 있는 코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여성스러운 느낌만 나는 게 아니라 조금은 중성적이고 강한 느낌이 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분들이 이제 마냥 세게만 보이는 게 아니라 항상 좀 웃는 상이기 때문에 거기서 풍기는 좀 묘한 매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사실 이 구분 잘 안 되지 않나요? 그지 않아요? 어, 그냥 사진 하나 갖다 놓고 이게 누굴까요? 물어보면 저는 대답할 자신이 별로 없어요. 특히 트와이스 멤버들이 좀 약간 특이한 닮은 꼴로 유명한데요. 사실 이런 분석, 제가 아이돌들 얼굴 분석 진짜 많이 했는데 이렇게 갑자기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좀 했는데, 일단 <laughs> 사막여우랑 우리 트와이스 사나씨가 닮은 꼴이다. 사실 사막여우상이라고 하는 얘기들은 진짜 많죠. 근데 이제 이게 어떤 느낌을 우리가 사막여우상이라고 하는 건지, 그러니까 사실 조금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건데, 사실은 사막여우상이라고 하는 건 여성 아이돌에는 많지는 않은 것 같고요. 남자 배우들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쭉 찾아보니까 예전에 제가 좀 분석했던 이제 그 황인엽 씨나 아니면 우리 엑소의 시우민 씨나 아니면은 뭐 배우 우도환 씨, 그리고 황민현 씨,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사막여우상에 가까운 연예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사막여우상의 특징이 뭐냐면 일단 세로로는 크게 길지 않고 가로로 조금 긴 눈에 약간 좀 나른한 듯한 눈매가 있는 것이 특징이기는 해요. 뭐 사막여우 사진을 올려주셨으니까 사막여우님하고 이제 비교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보통 얼굴형, 눈, 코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죠. 사막여우님의 얼굴형은 여기는 일단 광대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고요. 이분의 턱도 어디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고요. 눈은 흰자가 없죠. 그리고 <laughs> 코는 까맣네요. 사나씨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으로 가로로 좀 긴 눈이 있으면서 눈끝이 살짝 좀 올라가 있는 느낌이 있다 보니까 우리 여성 아이돌 중에서는 좀 대표적인 사막여우상이 아닌가. 어쨌든 사실 사막여우상의 연예인들의 특징이 마냥 여성적이지도 마냥 남성적이지도 않은 그런 중성적인 특징이 좀 같이 있어요. 그래서 그 요새 드라마 중에서 간 떨어지는 동거, 우리 혜리 씨랑 나오는 간 떨어지는 동거에 나오는 장기용 씨가 거기서 구미호 역할로 나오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것도 여우상의 일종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는 이제 연예인들이 좀 인기를 많이 얻고 있다. 그래서 어쨌든 사막여우상이라고 하는 분들은 그렇게 좀 날카로운 특징 그리고 조금 섹시한 특징 그런 것들을 동시에 갖고 있는 묘한 얼굴상이겠다, 이렇게 좀 설명드릴 것 같고, 다음 그리고 또 한 분 더 있는데 트와이스의 채영 씨하고요, 라이언킹의 심바님이 닮았다고 해가지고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laughs> 심바는 사실 저희가 알고 있기로 어린 심바가 있고 큰 심바가 있죠, 그죠? 큰 심바랑은 안 닮았어요. 어린 심바랑 닮은 거라고 생각해야 되고, 채영 씨가 사실은 이 심바랑 닮은 것 때문에 전 되게 재미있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실사판 영화가 있었잖아요. 이천십구 년에 개봉했던 라이언킹 시사회인가요? 그때 초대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채영 씨와 심바가 왜 닮았는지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조금 사막여우가 날카롭고 묘한 이미지를 갖고 있다면 이 심바님 같은 경우는 아기 사자죠. 동글동글한 눈과 터질 듯한 볼살과 약간 그 아기 동물의 특징을 고스란히 갖고 있는, 어, 뭐 약간 둘리 같은 느낌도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이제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일단 눈이 좀 동그랗고 끝이 조금 처져 있는 눈이 있고, 그리고 눈과 눈 사이의 거리가 조금 먼 듯한 특징이 있어요. 보면 우리 심바님도 그죠? 그렇죠. 어. 근데 얘는 흰자가 없고 노란자가 있는데 원래 사자가 이렇게 노란자인가요? 황달인가요? 자, 눈의 생김새에서 좀 비슷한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웃을 때 보면 이제 동물들은 좀 송곳니가 발달돼 있잖아요. 그래서 웃을 때 약간 덧니가 있는데 채영 씨도 덧니가 있다 보니까 귀여운 느낌이 좀 있죠. 그리고 우리 채영 씨는 이제 전체적으로 보자면 굉장히 귀여운 이미지에 가깝잖아요. 볼살 자체가 있어서 동글동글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우리 아기 심바님과 좀 닮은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자, 우리 트와이스가 아까 제가 잠깐 얘기했었는데 그 서머 송이라고 하는 Alcohol Free로 컴백해서 활동 중이라고 하는데, 앞으로도 우리 트와이스님들 각자의 매력과 함께 활발한 활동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트와이스 컴백 기념으로 트와이스 촬영해보았습니다. 어, 저 이경민 원장도 다음번에 또 우리, 어, 새로운 닮은 꼴들 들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